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술 취한 뽀꾸가 아닙니다. 웹코사의 음성변조 헤드셋인데 소를 왜 샀냐? 오버워치에서 여자인 척을 해보려고 합니다. 오버워치에서 여자를 만나면 우선 욕부터 하고 몬다는 게시판들을 봤기 때문에 뽀꾸가 오늘은 어머, 오빠들, 복순이 오늘 솔로인데 크리스마스 같이 보낼까?
Female.
아, 안 돼!
여자인 척 해갖고 같은 편 팀 반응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. 그럼 바로 고고싱! 과연 복순이에게 욕을 박을 건지 같은 편은 어떤 반응을 보일까요? 안녕하세요. 잘 부탁드려요. 저희 팀에 음성 하시는 분 안 계신가요? 어머, 왜 다들, 다들 게임을 떠나시나? 여보세요? 아무도 주둥아리 안 놀리고 게임할 거야? 얘들아! 오빠들 팀보 안 되세요? 오빠들, 오빠들.
넌 강해졌다. 넌 강해졌다. 돌격해! 간다! 아, 오케이. 고맙다, 친구야. 오케이, 밀었다. 예. 근데 유튜브 각은 아니라는 거. 나갈 거야. 마이크도 안 해, 이 새끼들 재미없게. 아, 야, 홈키 눌러야 될 것 같아. 이 음악 나오니까. 어, 어, 야, 이 음악 나오니까 홈키 눌러야 될 것 같아.
어머, 오빠들 반가워요. 열심히 해볼게요.
엥?
뭐, 뭐야 저 변조는.
어? 변조라고요?
이거 변조하는 거 새로
아, 티 나요?
띄워달라.
아, 티 나는구나. 아, 이거 왜 이렇게 티가 나지? 아니, 나 이거 여서, 여자 흉내 낼 수 있다고 해갖고 무려 사만 원이나 주고 샀는데 왜 이거 하면은 막 사람들 다 보이스 나가버리고 하자마자 욕 박아버리고. 아, 돈 날렸네. 이거 헤드셋.
불쌍해.
아. 뭐 그래도 한번 열심히 해볼게요.
화이팅. 잘 가.
어, 이거 제가 어, 근데 진짜 여자 목소리 들리니까 귀는 좋네요. 듣기는.
아, 귀여워.
오, 정패. 오케이, 하나 죽이고.
<laughs> 아, 조용히 좀 해봐.
아, 너무 웃겨.
아, 조용히 하라고요? 왜요?
여자 같아요.
부담되세요? 아, 여자 같아요?
나 웃겨서 게임 못하겠어.
언니.
어, 언니라고 불러주세요. 아, 언니, 언니. 그래, 언니지.
언니.
누나가 아니지. 언니라는 말 오랜만에 들어보니까 참 좋네요.
오랜만이라고요?
네. 아, 사실은 처음 들어봤어요. <laughs>
그럴 것 같아요.
오, 죽는다, 죽는다. 네네, 열심히 조심.
아, 목소리.
아, 목소리 때문에 게임에 집중이 안 되나요? 그래도 이겨야죠, 게임은.
아, 네네.
어, 미치겠다, 이 말이야.
어, 잘 안 땡겨진다, 애들. 잘한다.
오! 오! 하나! 하나 돌았어요! 솔저 돌았어! 솔저 돌았어! 오케이! 솔저 컷!
웃겨서 게임 못하겠어.
오! 솔저 솔저 솔저!
원래 살아나.
솔저야 이리와! 오! 안 죽네 그래도. 석양 석양 어디야? 오!
어, 내 뽕.
다행이다. 저 혼자 죽고 끝났어요.
아,
목표를 포착했다.
안녕하세요. 진짜 오랜만이네요.
내려와, 내려와, 내려와.
요즘.
아, 송현이 형님 이천 원 도네이션 고마워요.
방송이에요?
어?
어, 방송 안 해요.
근데 바, 방송이 아닌데 도네이션을 본다고?
저 아닌데 이천 원 후원 고마워요.
됐다. 어, 엄마가, 엄마가 이천 원 줬어요, 방금.
맞아. 내야, 이 새끼.
<laughs> 뭐, 닉네임 보스야.
엄마가 방금 방구석에서 크리스마스 전날인데, 이브 전날인데 게임만 한다고 불쌍하다고 나가서 라면 사 먹으라고 이천 원 줬어요.
아, 진짜요?
네, 착한 엄마예요.
아, 나 웃겨서 게임 못하겠어, 잠시만.
아, 웃으면 안 돼요. 이겨야죠. 오케이, 겐지 컷. 오! 와, 새로운 캐릭 되게 많이 나왔다.
변조 한 번만 풀어보면 안 돼요?
저 완전 아저씨인 거 아니야?
어머, 언니 어떻게 그렇게 말을 해? 언니랑 나랑 나이 잘 얼마 안 차이나. 어, 내가 그, 어, 나이 별로 안 차이나.
나이 안 차이나?
잠깐만.
어, 형님들 반가워요.
아, 공공.
이게 원래 목소리예요.
아니, 진짜.
나가, 그냥. 야, 나가.
아, 나가라니요, 형님.
나가.
왜 그러세요?
나가, 우리가 나가자, 우리가 나가자.
우리가 나가자.
아, 형님들 그러지 마세요.
우리가 나가주는 게 맞아.
열심히 하는데.
밀자, 밀자, 밀자. 뒤로 가라.
솜브라 개피.
우와, 이게 뭐야? 개소리를 하네?
왜 땡겼어?
우와.
왜 땡겼어?
아, 저거 땡기면 안 되는 거예요? 저거 뭐야? 프랑켄슈타인 같이 생긴 거? 제가 오랜만에 해가지고 죄송합니다. 아, 형님들, 누님들 감사합니다.
자,
목소리는 여자 같았어요? 사만 원짜리인데 제발.
조금?
조금.
조금?
절대 안 속겠죠 이거?
절대 아니.
아, 옙코 음성 변조 헤드셋 사만 원에 사가지고 어, 속여보려고 했는데 절대 안 속습니다. 어, 효과가 거의 없는 것 같아요. 제가 들려드릴게요.
Monster.
이게 몬스터고요.
Cartoon. 이게 아이예요.
Male.
이게 남자예요.
Female.
그리고 이게 복순이에요. 오빠들. 크리스마스는 복순이와 함께. 안녕.